자, 손 씻고요. 저는 이거 빨리 부추를 씻을게요. 부추 씻을 때는 여기 뒤에 머리 부분을 잡고 흐른다고 생각하고 씻으셔야지, 안 그러면은 부추가 다 숨이 죽어갖고 풋내가 나버리니까 이렇게 하면서 오와 열을 좀 낮추는 거지. 자, 바로 부추를 썰어버릴게요. 여러분들 이제 앙금하고 목이 불리고 물 올릴 거 준비하고 있겠지? 나는 없으니까. 자, 끝에 일정하게 한번 딱 잘라주세요. 이 자르는 게 너무 많아지면 버려지는 게 많겠지. 이렇게 씻으면서 머리 부분 다 이제 열을 맞춰주시면 좋지. 아, 6cm래요. 손가락 대가지고 막 하지 마시고 선생님들 느낌으로 6cm. 자, 여기 부분은 조금 줄긴 부분이니까 좀 오래 볶는다 생각하고 좀 구분해갖고 놔주시면 좋아요. 볶을 때. 난 언제쯤 칼을 갈까? 갈아야지 하는데 사실 진짜 맨날 까먹어. 자, 이렇게 하고 나 그럼 끝났어. 그럼 우리 뭐해요? 소금 바로 뿌려놔요. 그러면 시간을 엄청 줄여요. 이때 너무 과하지 않게 이렇게 하면 끝. 그럼 이따 난 참기름만 넣고 하면 끝나버려. 그 다음에 돼지고기 이런 애들이 헛두고 할 때 칼이 잘 안 썰리니까 이런 애들 다 잘라내버려. 갑자기 집에 가버리는 줄 알았네.
술만.
나 순간 또 습관적으로 간장 들어갈 뻔했다. 간장도 간장. 작은 거 반. 또 어쩔 때는 이렇게 부추잡채 나올 때, 예를 들어 채소볶음밥 부추잡채 나올 때 채소볶음은 계란이 안 들어가잖아. 부추잡채 계란만 들어가잖아. 걔네들이 흰자만 줄 때도 있다. 종이컵에다가. 계란하고 똑같은 양의 전분. 어, 이 냄새가 향기롭다 아주. 버터 냄새가. 나 그럼 끝났어. 출렁출렁 거리면 제가 화로대찜 확실히 기름 좀 여유 있어야지 고기 납작납작이 다 떨어져. 기름이 적으면 걔네들끼리 막 이렇게 엉겨 붙어가지고 안 되니까 달궈졌는지 확인하고 좀 달궈졌다 싶으면은 넣어서 풀게요.
혹시 선생님들 튈까봐 내가 지금 살살 줬어. 이때 이제 전분하고 계란이 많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? 빼고. 이거 미안합니다. 내가 키친타올 숨겨놨어. 다가 요렇게 부어가지고 항상 선생님 내 싱크대에다가 속 놓고 설거지 하시면 되고, 이제 여기다가 이제 기름을 더 받아서 튀겨야 되고, 튀겨와서 바로 데치면 되고 상관없고. 나는 그러면은 바로 부추 잡채 들어갈게요. 깨끗하니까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식용유 두르고 향채가 없어. 향채가 없으니 나는 고기를 다시 또 이어. 거기다가 이제 술을 이어. 그러면서 이제 고기를 익혀줘야지. 우리는 화로데침은 고기 익히려는 목적은 아니었으니까. 이때 온도가 낮으면 화로데침에서 입었던 옷이 다 벗겨져요. 벗겨지면 다른 작품은 괜찮은데 부추 잡채는 소스가 없어가지고요. 여기 부추에 그 반죽이 다 위에 지저분하게 붙어있어요. 충분하게 다 익혀주고 술 넣어가지고 얘가 잘 풀리죠? 근데 반면에 생각보다 좀 튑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대 부분. 여기서 좀 숨을 죽여줘야 돼요. 약간 선명해져, 녹색이. 자, 그러면 이제 잎사귀. 빨리 막 잎사귀 줘야 돼가지고. 끝. 참기름. 얘는 절대 수북이 담으면 안 되겠지. 그러면 안에 있는 숨 다 죽어버리고.